아, 네가 연세가 궁금해서 온 예비 후배니?
잘 찾아왔어. 연세는 우리가 완전 깨고 있거든.
연세를 알려면 역사부터.
언더우드.
135년 전 연세 탄생의 주역. 조선인들을 도우려 했던 파란 눈의 선교.
No no! 그에 대해 정확히 하려면 여기까지는 알아야지. 괴짜라 불렸던 파격적인 그의 반전 면모. 진짜 모습.
패션이면 패션, 어떤 역경에도 굴하지 않는 도전정신. 시작은 60명의 학생이었으나 미래를 내다본 남다른 스케일.
잠깐만, 저기 연세 셀럽이 오시는데?
이 캠퍼스의 실세는 사실 얀냥님이셔.
아침부터 밤까지, 봄부터 겨울까지 모두의 심장을 부여잡게 만드니까. 참, 넌 연세에 온다면 어떤 과에 가고 싶어?
스마트함을 꼭꼭 눌러 담은,
리더십이 낭낭한.
창의력이 철철 넘치는, 요 정도?
빠지는 과가 없어. 능력 몰빵.
가능성, 전망 모두 flex지. 아, 공부가 아니라 진짜 연세 라이프가 궁금하다고?
라떼는 말이야. OT, MT, 미팅, 소개팅, 여행, 동아리, 학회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았거든.
연세하면 또 학회랑 동아리가 엄청나지. 70여 개의 중앙 동아리, 200개나 되는 단과대 동아리, 그리고 셀 수 없이
잠깐! 그건 좀 TMI고, 동아리나 학회는 인맥 넓히기엔 필수고, 같이 공모전 준비하고 발표 준비하다 보면 갑자기 막 꽁냥꽁냥 연애도 많이 하더라고?
축제 준비를 하던 어느 밤이었어요. 같이 야식을 사러 가던 길이었는데 백양로 종점인 언더우드관 정원부터 연희관 그 사이 어딘가에서 갑자기 벚꽃이 내리고 달빛이 흐르고.
서로 눈을 마주치더니
얘는 저 키스 얘기만 아주 그냥 101번째야. 아, 그것보단 교환학생 한번 가보고 싶지 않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가면 절대 후회 안 해.
어디 어디 갈 수 있냐면 버클리, 미시간, 유펜 외에도 720여 개 대학이 열려있지.
또 젊음의 특권, 도전하는 일에 뭐가 있겠어. 창업이지. 연세만큼 창업을 팍팍 밀어주는 스타트업 발판 대학은 또 없을걸? 심지어 대학 최초로 대규모 스타트업 채용 박람회를 개최하고 또 창업에 성공한 동문이나 유명 CEO를 섭외해서 특강도 진행하는데 나도 곧 스티브 잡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생활관에서는 RC 프로그램으로 다른 전공, 다른 분야의 친구들을 만날 기회도 많으니까 융복합된 아이디어가 생활 속에 녹아있고 멋진 창업 아이템, 창업 파트너가 가까이에 있다고.
어땠어? 연세인의 라이프?
너도 연세인의 길을 같이 가고 싶어졌지? 같이 가자. 따라와.